그것 좀 가보자. 아스트레이 뭐가 필요한지. 루테란 동부에서 가는 게 베스트겠지? 나도 배 좀 업그레이드 해보자. 해보자. 할 수 있는지 보러 가자 그래. 이러고 다녔어. 저 사람도 에스토크다. 잘가. 그래서 이런 거 보이면 주워 먹었지. 이렇게 가고. 네, 안 닿네. 바로 옆이면 주워 먹었어. 업그레이드 시켜주세요. 어디나? 엄니가 없대. 대도시의 연금술사한테서 제작이 된다고? 다시 돌아가야 돼? 몇 개가 필요해? 260개 정도? 잠깐만, 이름이 뭐였지? <laughs> 고급 선박 부품 재료? 고급 선박 부품 재료 200 몇 개? <laughs> 좋아. 또 까먹을 가능성 농후해. 260개 더 좋아. 아주 좋아. 완벽해 이제. 펫 기능이 켜져 있으면 섬에서 바로 살 수 있다고? 그걸 왜 이제 말해? 다들 몰랐던 거야? 만들러 가는 줄 알았다고? 그럼 온 김에 만들러 가지 뭐. 근데 거래소 골드 아니야? 만드는 것도 골드인가? 그래도 만드는 게 좀 더 이득 아니야? 얘지? 자, 270개. 나 계산기 좀 켤게. 270개 나누기 15 하면은 18. 뭐야. <laughs> 자동으로 늘어나네? 나 계산기 켰는데. 그냥 넉넉하게 이렇게 할까? 부족하지 않게. 뭐야! 더 받았어. 아니, 30개 더 받았네? 이건 예상에 없던 일인데. 출발! <laughs> 아니야, 기다리면 시간. 이제 곧 빨라져. 딱 기다려봐. 맞아. 이런 여유도 이제 마지막일지도 몰라. <laughs> 언제 이런 여유를 느껴보겠어? 조선구. 나 드디어 만들어? 에이! 가자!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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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오예. 이걸 10렙까지 <laughs> 올리라고? 어떻게 올려? 이거지? 업그레이드. 각종 변경은 항구 근처에서만 된대. <laughs> 나 배 바꿀래. 나 어떻게 바꿔? 선박에 사람을 넣어줘야 된다? 지금 못 타? 젠장. <laughs> 안 바뀌어? 아니, 이럴 수가.
<laughs> 다시 통통배. <laughs> 10렙 미만 못 쓸모라고? 그래도 통통배보단 낫지 않을까? <laughs> 옆에서 농락하는데? <laughs> 개빠르네? 나 왜 거북이라 하는지 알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나는 사실 여태껏 이것만 탔잖아. 에스토크만 탔으니까 얼마나 느린지 몰랐는데 <laughs> 옆에서 저러는 걸 보니까 <laughs> 얼마나 넉넉한 그런지 알 것 같아. 나한텐 저거 지금 거의 막 뭐라 하지? 그 제트기야. 갔어 이미. <laughs> 와, 도착. 바꾸자.
드디어 출항이군.
가볼까?
내가 줄 수 있는 최대다. 에스토크랑 비교해보자고. 25.1노트. <laughs> 더 느린데? 이게 더 느려. <laughs> 나 드디어 아스트레이 사나 했는데. 어! 몇 개쯤 사? <laughs> 한 5개만 사? 50개? 일단 나눠 사자, 맞아. 50개 먼저 사고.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 됐나? 짠! 힘들었다. 아직 3척 남았다? Oh my god! 이제 선원을 사야 된다고? 선원도 어떻게 사? 아스트레이 선원 고정돼 있던데. 파푸니카나 볼다이크. 그럼 이대로 출항하면 되겠네. 아. 아. 아까부터 날 말리네. 만만해서 그렇다고? 어찌 그런 말을. 이거였지? 심연의 눈물. 하나 사고, 이거를 안개섬 키스로 가라고? 여기 맞아? PVP 되는데? 나 가다 죽으면 어떡해? 아무도 안 가? 그래? 죽으면 캐릭터 삭제된다고? 거짓말! 안 믿어. 어때? 아주 살짝 빨라졌어. 아니야? 방법이 없잖아. 그냥 배 한번 부사지지 뭐. 하지만 방법이 없잖아. 이렇게 가? 로엔에서? 어! 이거 두 번 되네? 부서지면 섬을 못 들어간다고? 이 정도는 안 부셔져. 다 왔어, 다 왔어. 내 배 튼튼해. 우리 사람들은 안 와줄 거야. 어, 무서워! 이게 뭐야?
너가 교환 안 해줘? 잠깐만. 여기까지 가야 된다고? 아! 아니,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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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도 안 왔을걸? 아무도 안 왔을걸? 여기서 검은 이빨. 좋아. 뛰어. 세이브. 도망가. <laughs> 탈출의 노래? 아, 맞다. 아, 맞다. <laughs> 그건 잊었어. 뭘 들어가. 안 들어가, 이제. 나 이제 올라갈 거야. 됐지? 완벽한 항로야. 아니, 난 지금 이거 두 개인 게 더욱더 놀라워. 이게 어떻게 두 개가 돼? 바다 죽돌이? 바라카스 맞죠? 근데 못 사. <laughs> 돈이 없네. 강화하러 왔는데 안 하고 싶어. 사라지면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아. 내 소중한 딱지. <laughs> 이것도 이벤트 옷. 예쁘길래 입혔어. 난 옷 그렇게 없어. 어때, 익숙하지? 익숙하지? 이걸 해야 좀 비로소 나갔지 않아? 다시 돌아갈게. 나 이제 딱지 떼러 가야 돼. 6,000골? 하나 남긴 했어. 하나 남긴 했는데. 뭐 없으면은 내 물고기 팔아면 돼. 일단 성장. 열심히 했지. 가보자.
Nope.
아, 이게 지금 성공했으면 하는 마음과 약간 실패했으면 하는 마음이 공존해.
Nope.
아니야, 기왕 성공할 거 빨리 성공하는 게 낫지.
Nope.
안 그래? 장기백 채우는 건 슬프잖아. 맞아, 골드도 넉넉지 않아.
Nope.
<laughs> 아, 뗄 때 되긴 했어. 대신 무서우니까 건들진 않을게, 이 화면에서. 즉시 확인은 안 누를게.
Nope.
근데 생각보다 느리다? 나 골드 없다?
Nope.
나.
맞아, 손해보는 것보단.
Nope.
아, 야, 안 붙는다. 장기백이 <laughs> 올라가고 있어.
Nope.
아, 장기백 안 보고 싶은데. 그래도 붙어주면 안 될까?
Nope.
야. 어! 떠버렸어! 어! 나 이거 이제 없으면, 나 이거 지우면은 모코코 없어? <laughs> 나 이거 이제 확인하면은 나 딱지 사라져 있어? 어, 너무 슬픈데? 안돼, 어디 갔어? <laughs> 내 딱지 어디 갔어? <laughs> 내 딱지 어디 갔어? 나 이제 없어. <laughs> 이제 조금 없어? 나 이제 없어. 허전해. 내 닉네임이 허전해. 어디 갔어? 이거 뭔 소리야? 이건가? 돌아다녀. 황금 모코코네. 이거 내 모코코야? 돌아와. 다시 붙어. 내 옆에 붙어. 내 닉네임 옆에 붙으라고. 너무 어색해. 어디 갔어, 이거. 내 평생을 함께 할 줄 알았는데 님은 갔네요. 아, <laughs> 1580을 탈출하자. 완료. 근데 이거 품질을 어떻게 올려요? 계승. 이건가? 아니네. 강화하는 데서? 이렇게? 맞지? 짜란. 이거 순서, 누르는 순서는 상관이 없어. 그래, 모르겠으니까 누를게. 나 품질작을 다 한 번씩 했었을 텐데. 다 했나? 엔드미. 근데 1585네. 1580이 아니라. 오늘 보너스야? 그래? 공짜야? 좋네. <laughs> 열심히 때리면 되는 거지? 나 딜 세팅이야. 이거 없네? 배템 안 주네? 소나벨부터는 혼자 안 돼? Oh my god. 배템도 안 줘. 아니, 이럴 수가. 같이 가.
너무해. 어? 이게 뭐죠? 직접 챙겨야 된다니. 그게 매우 충격적이야. 아, 저걸 쟤한테 맞추는 건가? 아, 쟤 맞추면 추가로 나온다고? 모르겠어. 패턴이 하나도 안 보여. <laughs> 잡았다. <laughs> 잡았다. <laughs> 잡았다. 최초로 성공했습니다. 최초 성공 보상. 와, 도상. <laughs> 이건 뭐야? 이거 소나벨 시체야? 이것도 그건 줄 알았는데, 먹는 건 줄 알았는데 시체였구만. 나 이거 처음 타봤어. 이거 레이드 때 계속 봤었는데 뭔지 몰라서 한 번도 안 탔거든. 저런 거구나. 저걸 내가 타도 되나? 해서 한 번도 안 탔는데 저런 거구나. 이제 알았어. <laughs> 이제 알았어.